다시 어디 갔니? Works2를 실행을 처음에 시켜서 프로젝트 new 하시면 지금은 이제 레이블을 쓰지 않을 겁니다. 레이블은 사용하지 않고 일단은 우리 모델 Q03UD 모델에서 ladder로 OK를 누르시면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PLC하고 통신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서 connection destination 들어가서 여러분들 거는 혹시나 안 되어 있으면 PC side, 그러니까 PC 컴퓨터 쪽에서 이더넷으로 연결을 할 것이고 PLC 쪽에서도 PLC 쪽에서는 PLC의 CPU에 연결을 하기 때문에 CPU를 클릭을 하고 현재 PLC와 컴퓨터가 이더넷상 물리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면 Find CPU 신호를 누르면 현재 네트워크에 온라인 되어 있는 네.
교수님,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놓쳐가지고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네? 네. 프로젝트 밑에 보면은 Connection Destination이라는 곳이 있어서 거기에서 Current Connection을 들어가면은 통신, 즉 내 컴퓨터와 PLC를 통신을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세팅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근데 컴퓨터 쪽에서는 뭐 어떤 것으로 할 건지, 뭐 USB serial로, USB나 serial로 할 것인지 또는 이더넷 보드로 할 것인지 이걸 선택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이더넷 카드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더넷 카드를 클릭을 할 거고요. 그리고 PLC 쪽은 우리 CPU에 이더넷이 같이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PLC CPU 모듈을 선택을 할 겁니다. 별도로 이더넷 카드가 달려 있다면 별도 이더넷 모듈을 연결을 해주면 되지만 우리 거 같은 시스템은 PLC 모듈 CPU에 직접 direct 연결이 되기 때문에 PLC 모듈을 더블 클릭하고 환경이 이제 direct로 연결이 되어 있는 환경이냐 아니면 중간에 허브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는 환경이냐에 따라 다른데 우리 거는 허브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요 Connection via hub를 선택한 다음에 밑에 있는 Find CPU를 클릭을 하게 되면 현재 네트워크상에 온라인이 되어 있는 네트워크상에 전원이 들어와 있는 그 미쯔비시 PLC에서 신호를 보내줍니다. 응답을 달라고 이제 PC, 제가 가지고 있는 PC에서 먼저 신호를 보낸 거죠. 그래서 Find CPU를 누르면 지금 이렇게 보는 바와 같이 리스트가 하나가 떴는데 다 똑같이 19168 3.39로 어드레스가 떴을 거예요. 이유는 여러분들 그 책상 밑에 전부 다 허브가 있어서 다 독립 네트워크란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옆에 실에 가면은 그 똑같이 이러한 작업을 하면 옆에는 PLC 5대가 같은 허브에 연결되어 있어서 5대가 다 뜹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접속하고자 하는 PLC에 접속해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리스트가 떴으면 얘를 더블 클릭하면은 IP address가 올라가거나 또는 직접 타이프를 쳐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편의상 더블 클릭을 하는 게 훨씬 빠르겠죠. 그러면 이렇게 IP가 올라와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OK를 누르고 다른 현재 네트워크상에 다른 게 있냐? 근데 우리 거는 1대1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거 선택해 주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connection test를 하면 성공했다 라고 이렇게 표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되셨나요? <clears throat> 안 되신 분?
교수님, 그런 게 안 떠요.
네? PLC 전원 켰어요?
네.
Connection test 눌러야지. 됐고, 또 connection test를 눌러야지. 또, 네.
교수님, 저 이거 세 번째 거 그림이 좀 안 맞는데요.
이걸 CPU를 뭐 찍고 왔을까요? 잠깐만 녹화 좀.
프로젝트 시작할 때
OK를 꼭 누르지 않으면 세팅한 값이 날아가기 때문에 꼭 OK 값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할 게, 여러분들이 지금 프로그램 짜는 게 여기는 메인에다가 프로그램을 짤 거예요. 그래서 이 main을 PLC가 ON이 되었을 때 load 프로그램을 돌리겠다, 구동을 시키겠다라는 거를 파라미터 들어와서, 여기는 파라미터 들어와서 여기는 프로그램을 찍어보면 요런 게 나옵니다. 그럼 요 메인을 클릭하고 insert를 누르면 insert 값이 들어가요. 됐나요?
다시 한 번만 해주시면.
PLC 파라미터 더블 클릭하고 프로그램 탭 클릭해서 메인을 찍고 insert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메인이 들어가요. 근데 main이 스캔 타입으로 등록이 됩니다. 스캔 타입은 매번 돌아가는 거, 계속 반복 연산을 하는 게 스캔 타입이죠. 그렇게 한 다음에 밑에 있는 end를 눌러줘야 된다고요. 밑에 있는 end를 눌러주지 않으면 또 세팅한 값이 날아가요. 됐나요? 근데 이걸 우리 지난 시간에 몇 번 했을 건데 그걸 다시 보여달라고 한다는 얘기는 이제 그동안 공부를 하나도 안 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지난번 수업 이후에 한 번도 오픈을 안 해봤다는 얘기지. 맞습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PLC 못 배우는 거예요.
얘도 언어기 때문에 우리 영어 12년 몇 년 해도 영어 말 못하죠. 이유는 한번 하다가 안 하고 한번 하다 안 하고 이래서. 얘도 언어기 때문에 이제 모든 학문 분야가 마찬가지예요. 매일 하면 잘할 수밖에 없는데 어쩌다 한번 하면은 잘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잖아. 어쩌다 한번 해서 다 되게 잘하면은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들 다 잘하지. 그러지 않겠습니까? 반복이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다음날 생각해서 생각이 안 나면 잠깐 와서 해봐도 되고, 아니면 제가 캡처도 떠서 드리고 교재도 우리 캡처로 다 돼 있잖아요. 한 번만 봐도 기억이 날 텐데. 그러니까 그렇게 이 정도로 공부하고서는 뭐 이쪽에서 일을 한다 뭐 이런 얘기 못 해요. 왜냐면 여러분들보다 훨씬 잘하는 경쟁자들이 지금도 수백 명씩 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공부해서는 어렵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를 기본적으로 만들었고, 원래 한 단계 더 하자고 하면은 파라미터에서 PLC, 아니, IO 할당, IO assignment에 들어와 보면 현재 PLC가 물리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세팅하게끔 돼 있어요. 원래 세팅해야 맞는 건데 PLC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read PLC 데이터를 읽어오면 현재 장착되어 있는 데이터가 그대로 읽어옵니다. 이렇게 해서 input 모듈 16점짜리, 아웃풋 모듈 16점짜리가 두 개씩 있고, 통신 모듈, 그 intelligent 모듈인 통신 모듈이 그 4번 슬롯에 꽂혀 있고요. 그리고 5번 슬롯에 위치 결정 모듈인 intelligent 모듈인 위치 결정 모듈이 32점이 여기에도 연결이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다가 모델 이름도 다 써주고 해야 되는데 보통 귀찮으니까 안 하죠. 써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세팅이 되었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end를 꼭 눌러 주셔야 세팅한 값이 날아가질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F5번, A접점 F5번이었죠? 단축키는 위쪽에 있습니다. F5번 누르면은 X0에다가 우리가 좀 이따 배선을 할 건데 X0 스위치를 누르면 M0가 들어오게끔 할 거다. 근데 지난주에 설명했듯이 X는 입력, M은 내부 메모리, PLC 내부에 있는 메모리. 그래서 M0 이렇게 누르면 여기 자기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B 접점, 여기는 F6. 가로줄, 세로줄은 컨트롤 방향키, 컨트롤 방향키를 누르면 그려지죠.
이거에 대한 설명은 edit에 easy edit에 보면은, 아니다, easy edit 맞지? Easy edit에 보면은 컨트롤 키하고 방향 키를 누르면 그림이 그려진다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F6번 B 접점 달아서 X1 스위치, 이게 자기유지였죠. 그래서 M0 스위치로 M0 신호로 타이머를 하나 돌릴 건데 타이머는 코일입니다. 이게 미츠비시에서는 코일이에요. 그래서 타이머는 메모리가 정해져 있어서 T0부터 T2047번까지 쓸 수가 있다. T0 한 칸 띄우고, 미츠비시에서는 어떤 명령어와 한 칸 띄운 다음에 연산자가 이렇게 뭐 이렇게 피연산자가 있으면 그 빈칸 공백으로 구분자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백으로 그 명령어하고 어떤 피연산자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하기 때문에 띄어쓰기를 잘해야 돼요. 띄어쓰기 한 칸만 띄우면 됩니다. T0에 KO 하면은 0.5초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F5번 T0가 들어왔을 때 T1 타이머를 돌릴 건데 이것도 KO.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면 T0로 F7번에 Y20을 킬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M0 스위치를 누르면 M0가 ON이 되고 M0가 ON이 되면 0.5초 후에 Y20이 ON되고 끝이죠. 근데 T1으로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T1으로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M0가 들어온 다음에 T0가 0.5초 지나서 Y20이 켜지고, 그리고 나서 또 0.5초가 지나면 끊어지죠. 끊어지니까 여기 있는 타이머 제로가 off가 되죠. 그럼 여기도 off가 되죠. 그럼 여기도 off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렇게 된 다음에 다시 또 0.5초가 지나면 이게 다시 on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는 Y22 on off가 반복되겠죠? 이게 반복되겠죠? 그래서 얘를 그래프로 그리면 이 동작은 스타트를 끊으면 여기가 스타트 지점이면 스타트를 끊으면 0.5초 후에 on이 되고 0.5초 후에 off가 되고 이 동작을 반복을 한다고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얘를 컴파일, build, 컴파일 하시고 흰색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온라인에 Write to PLC 거기에서 파라미터 프로젝트 클릭, 파라미터 프로젝트를 클릭하면 여기 선택이 되죠. 그런 다음에 여기 실행을 둘 중에 한 명만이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PLC가 stop 상태인데 run 할 거냐? 예 눌러야 된다고 그랬어요. 마지막에 예 누르면 이제 돌려보면 모니터링 F3번입니다. 현재 이거는 오프라인 상태고 온라인 모니터링으로 하려면 온라인에 모니터에 모니터 모드, 온라인에 모니터에 모니터 모드 단축키 F3. 그래서 F3번 누르면 현재 값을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요. 지금 혹시 배선이 안 되어 있으면 여기 M0에다가 커서를 갖다 놓은 다음에 Shift Enter 때리면 돼요. 되셨나요?
아니요.
동작 배선 설명이요. 여러분들 스위치 앞에 주목하십시오. 그러니까 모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처음 배우는 거고 뭐 이전에 공부를 했다 안 했다 모를 수는 있는데 지금 수업할 때만큼은 집중해서 들어야 알 거 아닙니까? 모르면 외우기라도 하십시오. 여기서 여기가 전원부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24V가 나오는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아니라 플러스 24V 0V가 나오는 거고, 플러스 거쳐서 요게 PLC 입력 단자예요. 요 부분이 PLC에 지금 PLC 입력 모듈이 여기 하나가 있는데 요 PLC 입력 모듈에다 원래는 직접 연결을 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맨날 직접 연결하다 보면은 나사 탭이 다 나가겠죠. 이 볼트를 체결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선을 이렇게 따가지고 요까지 연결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방아쇠를 꽂게끔 해놓은 거고, 일단은 COM 단자에다가 전기를 줘야 돼요. 왜냐면 이 COM 단자하고 요 X0 사이에 LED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 사이에도 LED가 있고, 자, COM1하고 X0 사이에도 LED가 있는 거고, COM1하고 X1 사이에도 LED가 있고요. COM1, X2 사이에 X3부터 X7번까지 LED가 하나씩 다 있는 거라고요. 이해되었습니까? 그래서 요 단자, COM1번 단자를 공통으로 쓰기 때문에 common 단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다 플러스를 주는 거고, 여기 마이너스 줄 수도 있어요. 이 모듈이, 그러니까 PLC의 입력 모듈이 바뀌면 마이너스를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PLC 모듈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거는 원래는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QX80 모듈이 COM 단자를 마이너스로 쓰는 게 맞는데, 다른 PLC하고 이렇게 같이 쓰게끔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안에다 photocoupler를 또 넣어놨어요. 양방향으로 쓸 수 있게끔. 그래서 우리는 플러스를 넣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하고 X0 사이에 LED가 있어서 스위치를 안 쓸 것 같으면 얘가 그냥 마이너스로 가면 그냥 신호가 그냥 들어가겠죠.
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기가 흐르니까.
네.
근데 이제 그러려면 의미가 없는 거죠. 우리는 스위치를 눌렀을 때 신호를 PLC한테 주려고 하는 건데, 그러려니까 이제 여기 스위치로 간 거죠. 여하튼 이제 플러스에서 신호 와서 LED 거쳐서 요게 스위치로 갔습니다. 그럼 스위치를 눌렀을 때는 전기가 마이너스로 빠져나가야 되니까 스위치의 컴단자는 마이너스에 연결이 돼야겠죠. 이렇게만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면, 전원 올리고 테스트 해보면 여기 있는 PB1 스위치를 누르면 여기 X0에 신호가 들어오는 게 보인다고요. 확인되죠? 저 X0에 신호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프로그램 짠 거랑 상관없이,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프로그램을 짜놨기 때문에 Y22, Y2.20이 on off가 반복되는데 그건 여러분들 프로그램 짜놔서 그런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배선을 해서 신호가 들어오는 거는 X0만 신호가 들어오는 게 맞다고요. 이렇게 확인됐죠?
네.
근데 그런 상태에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 있는 컴단자와 여기 있는 X1 사이에도 LED가 있어서 두 번째 스위치를 연결을 할 거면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연결을 해놓으면 PB2 스위치를 누르면 X1에 신호가 들어가니까 이제 X1에 신호가 들어갔죠. 지금 좀 멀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보면 요게 이제 X0 스위치 눌렀을 때, 요게 X1 눌렀을 때 X0, X1 확인됩니까?
네.
각각의 스위치를 눌렀을 때 신호가 들어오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입력 모듈이기 때문에 입력 모듈은 이제 입력 모듈에 신호가 들어오면, 그러니까 입력 모듈로 쓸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이 스위치, 센서 이런 거잖아요.
네.
네, 그런 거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신호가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되는 거죠. 이렇게 신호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되고, 그런 상태에서 PLC 프로그램을 이제 여러분들이 PLC 프로그램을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놓으면 모니터링 모드, 이렇게 PLC CPU 안에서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상태를 확인하는 거 모니터 모드입니다. 모니터 모드는 온라인에 모니터에 모니터 모드가 있어요. 이렇게 모니터 모드면은 커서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이 상태에선 프로그램을 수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X0 스위치를 누르면 M0가 ON이 되겠죠. M0가 ON이 되고, 이렇게 M0가 ON이 된 거고, M0가 ON이 되면 타이머는 계속 흘러갑니다. 0.5초 동안. 왜 0.5초인지는 좀 이따 설명을 할 거고, 0.5초 시간이 흘러간 다음에 타이머 제로가 들어오면 같이 들어오겠죠? 여기 있는 타이머 제로나 밑에 있는 타이머 제로나 똑같이 들어오겠죠? 똑같은 메모리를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면 Y20이 ON이 된다고요. 그래서 Y20이 ON이 되어 있는데 그 타이머를 가지고 타이머를 또 썼습니다. 그래서 0.5초 후에 앞에를 끊었어요. 여기를 이렇게 끊었는데 이게 끊어지는 게 안 보여요. 안 보이는 이유는 너무 빨라서 off 됐다가 바로 붙어버리니까 너무 빨라서 이게 안 보이는 것 뿐인 거고, 실질적으로는 요 밑에 있는 숫자가 0에서 5까지 가면은 여기가 끊어집니다. 여기가 끊어지면 타이머 제로도 off가 돼요. 이것도 0값이 돼요. 그럼 얘가 또 0값이 되고 얘도 0값이 돼서 이게 다시 붙어요. 이게 다시 연결이 돼서 시간이 다시 흘러갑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게 반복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끊어지는 게 안 보이는데 요게 5가 되는 순간에, 정확하게 볼까요? 지금 4가 됐는데 얘가 5가 되는 순간에 요 부분이 끊어집니다. 끊어지면 타이머 제로가 0값이 되고 여기는 T0도 0값 되고 0값이 돼서 Y20이 0이 돼서 꺼지는 거예요. off가 되는 거야. 이해됐죠? 네, off가 됐으니까 어떤 순간이냐면 요 순간이 되는 거지. 0값이 돼서 이제 끊어져 가지고 안 보이네. 네, 이제 지금 끊어진 거예요. 끊어져서 얘가 다시 시간이 0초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다시 5까지 시간이 흘러가야지만이 다시 켜지는 거죠. 그래서 그걸 반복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점멸 동작을 만든 거죠. 타이머 두 개로. 당연히 점멸 동작을 만들려면 타이머 두 개가 필요하겠죠. 그래프로만 그려도 ON되는 시간이 필요할 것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간을 체크하는 요소가 필요한 거고, 여기에서 ON에서 또 off되는 요 시간이 또 체크할 시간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타이머 두 개가 필요한 거라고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짜면 이렇게 on off 동작을 반복해서 합니다. 여기까지 질문이 있거나 이해가 안 갔으면 질문하시고요. 안 그러신 분들은 화장실 다녀오십시오.